버핏지수는 총 시가총액을 지디피로 나눈 값으로 워런 버핏이 애용한 대표적인 시장 평가 지표입니다. 최근에는 시대에 맞지 않는다는 평가도 있지만 여전히 투자자들이 참고하는 지표로 남아 있습니다. 현대 미국 증시는 글로벌 기술 기업 중심으로 재편되었습니다. 애플, 엔비디아 같은 기업은 해외 매출 비중이 크기 때문에 미국 지디피와 단순 비교하는 방식은 정확하지 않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이천팔 년 이후 이어진 초저금리와 양적완화는 자산 가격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렸습니다. 이로 인해 주가는 급등했지만 지디피는 상대적으로 느리게 증가해 버핏지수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버핏지수는 실물 경제 대비 주가가 얼마나 괴리됐는지를 확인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시장이 과열됐을 때 경고 신호를 보내며 투자 심리와 과도한 valuation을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천 년 닷컴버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이후의 조정기까지 버핏지수는 항상 시장의 고점에서 과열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단순한 지표 그 이상으로 거시적 경고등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미국 전체 시가총액은 약 오십이조 달러, 지디피는 약 이십팔조 달러입니다. 이를 기준으로 계산한 버핏지수는 약 백팔십오에서 백구십 퍼센트 사이로 역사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버핏지수는 단순 매수나 매도 타이밍보다는 리스크 관리용 지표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수가 높을 땐 현금 비중을 늘리고 낮을 땐 분할 매수를 고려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버핏지수는 시장 전체를 평균으로 평가합니다. 하지만 기술주 중심의 과열은 나스닥에 집중돼 있고 전통산업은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섹터별로 따로 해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이 아무리 변해도 투자 심리와 과열은 반복됩니다. 버핏지수는 완벽한 지표는 아니지만 시장의 온도를 읽고 리스크를 감지하는 데 여전히 강력한 도구입니다. 무시하기엔 아직 유효합니다.